제가 그 위닉스를 설명할 때 항상 그 설명드린 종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크린앤사이언스, 이거 잠깐 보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크린앤사이언스 한번 볼게요. 이 종목이 여기 단기적으로 아주 굉장히 급등을 줬던 때가 바로 이 3월달 요 영역이었거든요. 자, 이 중에 가장 간단한 팁 하나 할게요. 여러분들 혹시 영화 기생충이란 영화 보셨습니까? 거기 보면 뭐 반지하의 생활이 나오는데 이 주식시장에서도 그걸 딱 가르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여기 240선입니다. 세상의 모든 주식은 240선 위와 240선 아래에 있습니다. 주가가 한번 위로 이렇게 240선 위로 올라가면요. 이거는 반지하의 생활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지상으로 이제 이렇게 올라간 겁니다. 그러면 다시 이제 올라갔던 주식은 다시 240선에서 이렇게 다시 뛰잖아요. 이걸 갖다가 롱텀의 세력 복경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한번 얘가 시세가 나타났을 때 갔다가 다시 이제는 이게 닫고 올라가면 이제 이 240이 지지가 돼갖고 주가 여기를 따라갑니다. 하나 더 얘기하겠습니다. 다른 종목 군에서 뭐가 있냐면 5G 중에서 아무거나 한번 볼게요. KMW 같은 거 한번 볼게요. 한번 보시죠. 여기 보시면요. 요 밑에 이게 240이거든요. 너무 올라가서 아마 보이지도 않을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물결 차트 잠깐 그러면 알 것 같습니다. 자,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240선이거든요. 이게 반지하 생활을 털고 이 올라간 겁니다. 이렇게 여기 좀 잘려 있죠. 그러면 얘는 계속 여기를 타고 갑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경기 사이클 때문에 그래요. 주가가 그냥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경기 사이클, 이 회사가 얼마나 지금 돈을 버느니 안 버느니 이걸 가지고 움직이거든요. 한번 이렇게 탄 주식은 계속 계속 이렇게 탑니다. 이럴 때 하나 중요한 그림이 뭐냐면 이렇게 240 이렇게 있었을 때 처음에 여기에 반지하에서 있다가 한번 튕겨 올라갑니다. 이게 1차 상승이거든요. 그대로 다시 돌아와서 242 지가 돼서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은 함부로 때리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조금 아까 위닉스 다시 한번 보시고요. 크린앤사이언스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실게요. 크린앤사이언스 볼게요. 그럼 얘는 이제 요 밑에 있다가 한번 솟았죠. 이게 근데 너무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솟았어요. 앙드레 코스칼라니의 강아지론에 보면 실적이 좋아지는 건 당연한데 너무 앞서가서 가다 보니까 두려 맞았거든요. 그러면서 다시 조정받았다가 다시 여기서부터 튕겨 올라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종목은 상향을 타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여러분들 이 국민 건강과 직접 연결되어 있고 실제 실적들도 따라주고 있는 종목도 이런 종목입니다. 얘가 일단 먼저 선두주자로 올라간 종목이고요. 그다음에 위닉스 볼게요. 위닉스 보시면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건 이유가 상대적으로 이 종목이 좀 덜 갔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240선 위에서 올라간 이후에 밑에 조정받아도 밑에 240 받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일단 흐름은 꾸준하게 상향선을 타고 올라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좀 더 보유 전략이 가능하다라고 판단되고 있고요. 보통 한 21,000원이면요. 요것도 직전 고점대 여기 3만 원대가 여기 가격의 마디존 이렇게 있고요. 중간 마디존 25,000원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1차 목표치는 한 25,000원대, 2차 목표치는 3만 원 정도를 보시고요. 그다음 얘가 중간에 만약에 올라가다 조정받게 됐을 때는 요 20선을 깨고 내려갈 때 요때는 기쪽으로 조심하시고요. 그게 아니면 얘는 여기 위로 좀 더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